이 친구도 노래 잘하는 친구.
와, 얘가 우승 잘해요.
다른 프로에서 송가인 누나를 이기고 우승까지 한 적이 있었거든요.
네. 사람들이 얘가 송가인인 줄 알고 다 얘를 찍었어.
이제 마지막
열세 살의 감성이 무엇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행복한 예능입니다. 미스터트롯 예심부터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열세 살 박성온. 트롯 여왕 송가인을 이기고 우승을 한 실력자 박성온의 등장에 마스터들이 난리났습니다. 어매 노래 한 소절에 마스터들이 깜짝 놀라며 감탄을 쏟아냈는데요. 열세 살 나이가 믿기지 않는 섬세하고 한서린 감성 표현은 입이 떡 벌어지게 하였죠. 올하트를 받고 본선 진출을 하게 되었는데요. 마스터들의 심사평가 박성온의 어매 무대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
찐이 나왔어, 찐이.
난리 났다, 난리 났다 이제.
야, 끝판왕.
주인공!
얘 노래 진짜 잘해.
얘는 내가 봤을 때 나는 나의 top seven이 나는.
유소년부 다음 도전자를 만나봅니다.
못하려고 날 낳았어 막 이런 거 할 때 감정이입이 너무 어 그리고 어쩜 이렇게 조그만 사람이 박성온 군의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 아들이 생각이 나면서 감정을 넣는지 어 너무 감동받았어요.
어. 예, 열세 살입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네, 눈물 날 뻔했어요.
오. 예.
기대된다 엄청.
네.
네가 개야.
개야, 개.
자, 다음 도전자는
울산에서 온 송가인 누나를 이기고 온
자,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박성온입니다. 네, 제가 송가인 누나와는 어, 일로 만난 사이인데
예.
어, 당차요.
어, 송가인 누나를 이겼다고요? 아. 박성온! 열다섯 개 하트가 다 들어오면서 올 하트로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.
트롯의 기술을 배워서 어른 흉내를 내는 건 자칫 잘못하면 징그러워 보일 수 있는데, 제가 지금 다 이렇게 소름 끼치게 좋게 느끼는 건 본인 톤에 맞게 하는 어리지만 무대에 서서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 내공이 느껴지잖아요. 어른의 기술 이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.
인생 이 회차요, 쟤는.
어쩌지? 어떻게 그렇게 하지? 어, 갑자기 노래하기가 싫어져요. 막.
어, 많이 놀랐어요?
너무 너무 잘하고.
예.
말이 되는 건가?
야,
저도 열세 살 때 이제 노래를 시작했는데 음. 내가 열세 살 때 저렇게 노래를 불렀었나? 저 나이에 저렇게 섬세할 수도 있고 깊이도 깊고 최고예요, 진짜.
예, 예.
감사합니다.
예.
근데 엄청 잘할 것 같은데.
박성온 군의 무대입니다.
어메 어쩌을까? 이 노래를 세상 꿈깨.
첫 소절이 중요하지. 그치. 한 방에 어메야 끄는 거 거기서 끝나는 거지.
우리 어메 어메
아, 이게 말이 되는 건가?
날라거든 못할라고 날랐던가. 잘나거나 고생이요.
와.
살자 하니 이 청춘이라. 우리 어메 엄신세 말이 아니네. 고날 낳았던가. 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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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낳던가.
예, 예, 예.
박수 보내드리고 싶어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, 네.
아, 잘한다. 너무 잘해, 너무.
네, 박성온 군도 이제 다음 라운드 준비하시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